안녕하세요, 모터홈코리아 이창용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평택항에 나왔습니다. 지금 제 뒤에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많은 유럽 파일럿 모터홈이 모터홈코리아로 이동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세 번째 물량인데요. 지금은 열한 대가 통관이 되었습니다. 한 이 년 전부터 유럽 모터홈들이 국내에 들어온다 어쩐다 이렇게 얘기가 많았는데, 지금 이렇게 인증받고 출고되는 거는 저희 파일럿 모터홈이 유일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이처럼 안정적인 물량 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게 바로 모터홈 코리아의 목표입니다. 자, 나머지 소식은 저희 모터홈 코리아로 차량이 이동된 뒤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터홈코리아 이창용 팀장입니다. 자, 아까 현장에서는 너무 추워서 말이 잘 나오지 않더라고요. 자, 영상 보신 것처럼 오늘 유럽 모터홈 PILOTE P 칠사육 지제이 열한 대가 통관을 했습니다. 자, 오늘 통관된 열한 대 차량, 대부분 고객분들께 인도될 차량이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의 차량도 그 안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유럽 모터홈 구매를 위해서 고민하실 필요가 있을까요? 사실 이제는 고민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 뭐 사실 저희 모터홈 코리아를 보고서 한국에 유럽 모터홈 공급할 거야 라고 했던 많은 회사들이 있는데, 뭐 일, 이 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인증 소식이 들리지 않거나 아니면은 뭐 뉴스나 환경부 공지와 같이 불법과 편법적인 방법으로 인증을 받았더라고요. 이렇게 되면은 그 피해를 보는 거는 소비자입니다. 저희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저희 모터홈 코리아는 자체 인력이 인증을 직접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그리고 안전하게 인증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더 이상 유럽 모터홈 구매를 위해서 망설일 필요 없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제목에서 보셨다시피 봄 캠핑을 위해서 왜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카 출고라고 하면은 최소한 육 개월은 대기해야 돼, 이런 게 기본이죠. 하지만 저희 모터홈 코리아 이제는 그렇게 기다리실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입고된 열한 대 중에서도 만약에 한 대를 선택하신다 라고 하신다면은 뭐 빠르면은 이월 말 삼월 달 정도 출고도 가능한 스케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봄 캠핑을 즐기실 수가 있는 거죠. 정말 빠른 출고가 가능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볼까요? 자, 지금 내가 오늘 계약을 했습니다. 자, 이월 달에 계약을 했어요. 하지만 이렇게 차들이 들어왔을 때 국내 안전검사라든지 기타 해야 되는 기본적인 검사들이 있습니다. 그 기간이 빠르면은 이 주 아니면은 삼 주 정도 소요가 됩니다. 이건 저희 모터홈 코리아에서 진행하는 게 아니라 환경부의 스케줄에 맞춰서 우리도 움직이기 때문에 그럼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인증생략서 발급을 위해서 서류를 제출했지만 그 기관에서 <laughs> 워킹 데이 동안 일 처리 안 하고 있으면은 저희는 그냥 이 주 후에 인증 생략서를 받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주라는 시간 통으로 날아가는 거죠. 예전 같은 경우는 일주일 내에 이게 서류 발급이 됐었는데 요즘은 업무량이 많은 건지 아니면 업무 처리가 늦는 건지 모르겠지만 거의 이 주를 꽉 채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저희도 좀 어렵습니다. 자, 이렇게 환경부랑 그런 스케줄들을 다 마치고 나면은 이제 고객분들 명의로 차량을 등록을 합니다. 어, 이월 말일 정도에 고객 명의로 차량 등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그냥 차를 바로 가져가셔도 돼요. 저희 차들 뭐 지금 같은 계절에는 그렇게 큰 전기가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차를 사용하시는 데는 큰 문제 없도록 저희가 임시 출고도 도와드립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고객분들이 원하는 옵션들을 작업하다 보면은 앞에 대기하고 있는 차들이 있기 때문에 뭐 한 한 달 정도 대기할 수도 있고 해도 삼월 달 정도면은 충분히 출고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내가 차를 삼월 달에 받아서 바로 이제 여행을 떠나느냐, 이거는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캠핑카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라면요, 처음 캠핑 한두 번 정도는 내 집과 가까운 곳에서 캠핑해 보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내가 이 차에 있는 기능들을 마스터하고 나의 캠핑 스타일과 이 차의 특성이 서로 매칭이 잘 되도록 사용법을 익히신다면요, 어, 나머지 그 이후의 캠핑은 정말 편안하게 즐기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연습을 한두 번 정도 집 근교에서 캠핑을 즐기시고 하게 되면은 이제 사월 달이 오겠죠. 사월, 오월 이제 정말 꽃이 피고 여행하기 좋은 계절이 돌아옵니다. 그때가 되면은 여러분들은 내가 본인이 원하는 장소, 그리고 그 장소에 가서 본인이 원하는 캠핑을 편안하게 즐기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봄 캠핑 지금부터 모터홈 코리아와 함께 준비하신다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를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유럽 모터홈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십시오. 저희 모터홈 코리아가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고 좋은 차량을 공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